데스노트 펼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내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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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아, 까비. 어, 요걸, 요걸 그대로 들켜, 버, 들켜 버리네. 까비. 아, 까비. 아, 성동, 아, 할 수 있었는데. 까비. 뭐 상대팀 이제, 이제, 상대팀 이제 해설하기 시작해서 이제 피드백을 하- 하기 시작해서 이제, 겐트, 어, 이대로 오면 겐트. 집사 상대팀 거 팀장일 거야. 어, 음, 맞아. 어,
누구 보고 일하는 거야?
몰라? 파랑팀 간 남자인가 봐. 오, 오, 잠깐만.
오,
이거 우리 이거 싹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자, 갑니다. 뭐야, 이거 메르시 뭐 이러면 다르고 똑같아요. 과연 이거 샷이 어떻게 나올까? 준비, 프리딜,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래도 포커싱이 잘 돼서 상대 통하나 터졌어요. 디바 메카. 이걸 겐지가 모이라까지 잡아주고,
좀 올려볼까?
아마 이제 일단 점프하고 이제 오, 이제 그냥 끝났네. 이런 뭐 아주 미숙한 해설 죄송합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이제 조용히 겐지 용검 돌아요. 뛰면 용검 뜨겠죠 이제? 용검 근데 모이라군 음악 비트 용검이 그 역, 비트라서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있어봐. 어 잠깐만 이거 겐지 굳이 이때 비트를 썼어야 했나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네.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이렇게 되면 메르시 잘리면 그대로 상대팀 용검이에요. 에바 에바 세바 이거.
다시 한번 싸워볼까?
발키리 상대팀 발키리 끝나면 바로 용검 용검 쓸 거예요 이거. 이 유성룡 기모티 소리가 들리겠지?
어, 뭐야. 빌리츠가 안네요. 오케이. 예측, 어, 실패. 이거, 나 같으면 여, 여궁 부심 부리려고 써, 썼다, 이거. 이거, 지영이 이용권 또 돌아요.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상대팀 비트 있어요, 근데. 모이라 궁도 있어요. 아까 비트 다 했죠? 너프? 지영이 불쌍해. 상대팀 비트 꼈어요. 우리 또 비트. 비트가 살짝 좀 아쉬워요, 지금. 상대팀 용검 써요, 이제. 뭐, 뒤락으로 다 잡으려고 비트를 쓰는 건 이해가 되는데, 용검 판사를 치면 얼마나 더 아쉽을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너무나 아쉽네요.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왔어요.
잘 보라고.
근데 에스님이 힐러 유저가 아니라서 뭐, 어, 어쩔 수가 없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윈디 튀길 거야 이제. 갱년이 점프해. 근데 왜 뭐라고. 일단 상팀 너프. 오, 이걸 왜 잘렸죠? 오, 이걸 지용이가? 어, 상대팀 잘렸어요. 이 거점은 가지고 갈 것 같네요. 총 하나 더 빠져고 이제 윈스턴까지 포커싱하면 마무리하고.
명 동시 처치.
오, 상대 비트 잘 끝났어요.
두 명 동시 처치.
카피. 근데 은근 에이스님이 상대팀 비트보다 그냥 비트 비슷하게 채우고 있는 것 같아요.
점수 일 대 영.
음, 맞죠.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잘 알겠습니다.
그렇지, 민디.
어디가 아프세요?
민디 뛰었어요. 민디 뛰었어요. 뛰었어요. 과연 누구를 보고 생각할지 겐지를 치, 치주고 있는데 좀 더 들어가지고 이제 루시우 볼 거죠. 오히려 루시우 필요가 없어요. 이제 케어 받았어요. 근데
치료가 필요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제 메르시 케어 받아가지고 우리 팀 메르시 케어 받아. 오, 이걸 이걸 이 킬을? 와, 잠깐만, 이렇게 되면 비트를 너무 빨리 걷는데?
공격력 증폭.
에이스님? 비트가 벌써 돌아? 뭐야? 뭐야 대체?
내 마음이야.
이제 지영이도 저, 제 겐지궁 한팀 뛰었어. 비트? 오, 오, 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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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게임 시작.
지영이 잘렸어요. 그, 그, 그리고 최선제에서 비벼 봐, 아, 늦었어요. 겐지, 파라, 뽑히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상대팀 겐지 궁 있어요. 이거 어떻게 막을 건가요? 아, 맞, 어, 맞네. 아니, 저걸 구나. 이렇게 되면 이거 루시오 포커싱 하고, 잡고, 이거 지용이가 용검을 써야 돼요, 이거? 잡았어요, 이거. 지용이 이제 발키리 빠지면 용검 쓸 거예요, 이거 용검. 그래도 용검이 잘,
보시지.
이렇게, 일단 그냥 반반 갔어요, 지금. 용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좋아. 그래, 잘 잘랐어요. 그다음에 겐지 한, 한 용검. 이것만 잘 버티면 돼요, 지금. 하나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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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당연히 뛰었어요.
시간 다 잠깐 나가 있어.
펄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너프, 너프, 너프. 어, 뭐야.
출격 준비.
어, 우리 팀 루시우 잘랐어요. 잘렸, 근데 부활. 아주 완벽한 부활이었죠? 상대팀 뭐라고 생겼죠? 이거 거점 빨리 정리해야 돼요. 아, 그다음에 오히려 상대팀한테 더 이득이에요, 지금. 어, 밀리는, 아, 이거 밀렸어. 뭐, 빨리, 빨리 재정비해야 되는데, 이거 잘못하면 그냥 막던데. 아야. 어, 지영이 용검. 어, 잘, 잘라, 잘랐어요.
동시 처치. 추가 시간.
확실히, 이거는 석양이 뭐, 뭔가 해줘야 돼요. 석양이, 석양이, 커트, 팀 리턴, 포싱, 커트, 그다음에, 디바, 그래. 오, 오, 오. 역시 달차. 게임 보는 눈이 있어요. 오케이. 역시 달차. 역, 역시 킹갓. 어, 어, 이렇게 하면 이거 에이스님이, 어, 맞아. 중 빨리 돌아야 돼. 아까처럼 잘리면 안 돼. 이거 잘렸다. 하나, 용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프. 이대로 게임이. 지영이 용검 성공했어요. 성공? 오졌어요. 이걸 지영이가? 이걸? 이거를? 와, 왔다, 야. 달찬이 지영이 그 용검, 용검 차, 차, 잡았냐? 어? 몰라, 야. 그냥 가서 있더라.
추가 시간.
일- 일단, 일단 이거, 이거 나중, 나중 일로 하고. 일단 이거, 이거 이겨야 돼. 이거 디바 포커싱. 비트, 저는 비트. 상대팀 겐지 뭐, 어, 메카 뜯었어요. 석양. 우린 자경, 어, 그래도 이거 반망, 반망 뭐야? 와, 지연이 용검 또 차요, 또 차요, 또 차요. 뭡니까, 또 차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사람이.
승리.
이 사람이, 사람이야, 쟤 뭐야. 아니야.
최고의 플레이.
아, 아, 뭐야. 찍을 필요가 없었구나. 어차피 팟지로 나오구나. 여기 이제. 와, 이때 진짜 사공.
보시지.
오삼공, 맞아. 이때 은근히 비트가 좋았어.